자, 리더스 뱅크 레벨 삼의 유닛 이십삼 Story 부분 읽어보도록 할게. 이 글은 굴을 먹다가 진주를 발견한 그런 놀라운 이야기에 관한 내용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자. 첫 번째 문장, Rick and Tosh lives in New York City. Rick and Tosh라는 사람은 뉴욕시에 살았다. 자, Rick and Tosh는 어, 대명사로 바꾸면 he로 바꾸어 쓸 수 있잖아. 자, 그래서 이 동사에 s를 붙인 거 알고 있지? 삼인칭 단수일 때에는 어, 현재 시제에 일반 동사에 s를 붙인다라는 규칙 기억해두고. One day he got really lucky. 자, one day 어느 날. 그 다음 여기 get이라는 동사 보이지? get의 과거형인데 get 플러스 형용사, 여기 lucky라는 형용사가 있는데 get 뒤에 형용사가 오게 되면 뭐뭐 되다, 뭐뭐 하게 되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어느 날 그는 정말로 lucky, 운이 좋게 되다, 운이 좋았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 While he was eating oysters at a restaurant, he felt something hard in his mouth. While은 접속사로, 이 접속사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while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해석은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반면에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자, 여기에서 어, 비동사 플러스 ing라는 진행형 형태가 쓰였는데 보통 진행형 형태랑 쓰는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 자, 그리고 여기 was 플러스 ing는 과거 진행형이야. 그래서 뭐뭐 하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자, 그래서 그가 레스토랑에서 굴을 먹고 있는 동안에 그는 felt something hard in his mouth. 느꼈다. Something, 무언가를 느꼈어. 자, 그런데 something처럼 thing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형용사가 hard, 단단한이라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라는 규칙이 있거든. 보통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꾸며주잖아. 그런데 something이라는 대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라는 규칙이 있어. 자, 그래서 뒤에서 꾸며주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그의 입에 있는 단단한 무언가를 그는 느꼈다 라고 해석해주면 돼. At first he thought that it was his tooth. 자, at first, 처음에 그는 생각했다. 그것이 그의 이빨이라고 생각했다. 자, 여기에서 that은 접속사라고 하는데 좀 전에 접속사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처럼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준다라고 했지. 자, 이렇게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that은 접속사라고 해. 자, 그런데 이 접속사 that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사용이 될 수 있는데 여기 think 같은 동사들은 뒤에 무엇을 생각하다 라는 목적어가 반드시 나와야 되잖아. 그는 생각했다. 무엇을 생각했는지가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목적어 역할하는 접속사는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그래서 그는 생각했다. 그것이 그의 이빨이다 라는 것을 생각했다. 또는 그것은 그의 이빨이다 라고 그는 생각했다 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어. 뭐뭐 하는 것을 아니면 뭐뭐라고 생각했다 로 해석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이 접속사 that이야. To his surprise, it was a pearl. 자, to 뒤에 his라는 소유격이 오고 surprise가 오면은 뭐뭐가 놀랍게도 라고 해석을 하면 돼. 자, 그가 놀랍게도 그것은 pearl, 뭐였다? 진주였다. A pearl is a white lovely jewel that grows inside a shell of oysters. 진주는 하얗고 사랑스러운 보석이다. 자, 그런데 이 보석은 보석인데 어떤 보석이냐 하면 grows inside a shell of oysters. 굴의 껍질의 안쪽에서 자라나는 그런 사랑스러운 보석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 여기에서 나오는 that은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 대명사라고 해. 자, 그래서 꾸며주게 해석을 하면 돼. 보석은 보석인데 어떤 보석? 자라는 보석. 어디에? 굴의 껍질 안쪽에 자라는 보석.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 있어. 그리고 보통 ly로 끝나는 거는 부사인데 그런데 여기에서는 love라는 명사 뒤에 ly가 붙으면 형용사가 되거든. 그래서 사랑스러운, 아름다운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 그래서 아름다운 보석. 어떤 보석? 굴의 껍데기 안쪽에서 자라는 그런 보석이었다. If sand gets into an oyster's body, it hurts. 만약에 모래가 get into는 뭐뭐 안으로 들어가다라는 뜻이야. 굴의 몸 안으로 들어가면 그것은 아프다. The oyster does something amazing to feel less pain. 자, 그래서 굴은 하는데 something이 또 나왔네. 뒤에 amazing이라는 놀라운이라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 그래서 놀라운 무언가를 한다. 그리고 to부정사는 저번 시간에 계속 많이 나왔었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feel, 느끼기 위해서. less는 little의 비교급으로 더 적은으로 해석할 수 있어. 그래서 더 적은 고통을 느끼기 위해서 놀라운 무언가를 한다. It covers the sand with some shiny substances. 자, 그것은 덮는다. 모래를 덮는다. 전치사 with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뭐뭐로 뭐뭐를 사용해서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외워두면 돼. 약간의 빛나는 물질들을 사용해서 모래를 덮는다. It takes many years. 그것은 많은 시간이 걸린다. Take는 뒤에 시간이 오면 시간이 걸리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 Finally, these substances turn into a beautiful pearl.
자, finally는 결국이란 뜻이야. 같은 표현으로 in the end로 바꿔 쓸 수 있어. 결국 이런 물질들은 turn into 뭐뭐로 변하다란 뜻이야. 아름다운 진주로 변한다. Rick was very fortunate to find the pearl. 자, Rick은 매우 fortunate 하면은 운이 좋은이라는 형용사야. 자, 그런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우리는 목적의 의미로 해석을 많이 했지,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 더 배우도록 하자. 그 중에서 또 판단의 근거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자, 릭이 매우 운이 좋다라고 판단을 내렸지. 그러면 그 근거가 이제 to부정사 뒤에 나오는 거야. 왜? 뭐 때문에 운이 좋은데? To find the pearl. 그 진주를 발견해서 그 근거가 이제 to 부정사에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 진주를 발견해서 그는 어, 매우 운이 좋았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It was a white beautiful pearl with a black dot. 그것은 하얗고 아름다운 진주였다. 자, with는 좀 전에 뭐뭐로 뭐뭐를 사용해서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뭐뭇이 있는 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어. 그래서 요 뜻도 같이 외워서 두면 돼. 그래서 검은색 점이 있는 아름다운 진주였다. It was worth about four thousand dollars. 그것은 약 사천 달러의 가치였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해봤고 이 영상을 보고 공부하는 학생들도 지금은 티가 안 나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하면 진주 같은 그런 반짝이는 실력을 가지게 될 거니까 오늘도 믿고 꾸준히 열심히 해보도록 하자. 요, 오늘도 요 부분에 나온 필기 다 잘 정리해서 어, 해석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암기하고 정리해서 보도록 하자.